Hello everyone, welcome to Kim's English Korean Culture TV를 이제 맡게 된 에디입니다. 자, 이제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Kim's Korean English Culture TV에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맡고자 하는 것은 이제 바로 우리나라가 이제 K-pop 시대로 접어들어 인해서 이제 결국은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이제 많이 찾고 이제 방문하게 되겠죠, 그죠? 제가 이제 호텔의 위치를 <clears throat> 제가 설명을 다 드릴 거고, 그리고 제가 이거를 제가 또 이제 또 소개하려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많은 외국인들이 이제 그만큼 호텔에 이제 많이 머무라는 의미에서 그래서 제가 호텔을 이렇게 홍보를 하겠습니다. 이 호텔의 <clears throat> 위치는 어디 있냐면요, 바로 이 호텔입니다. 바로 호텔 에멜레체. 어때요? 이 호텔 딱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호텔이 좀 모텔 같지가 않고 나름대로 그러니까 그 베스트 웨스턴 이상급 정도 되는 그 호텔로 이렇게 각광을 이제 받겠죠, 그죠? 이 호텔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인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이 동네에는 어떠한 장점이 있는지 <clears throat> 제가 여러분한테 홍보를 하고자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. 자, 이 동네는 <clears throat> 바로 마곡나루역 주변, 마곡나루 주변이어가지고, 마곡나루는 거기 무슨 이제 전시, 컨벤션 이런 것들도 많이 몰려 있고, 그리고 거긴 하다못해 그 좋은 점이 이제 뭐냐면은 그 근처에 이제 <clears throat> 김포공항 있고, 우리나라는 이제 사실상 이제 인천공항은 국제노선을 담당하고 있고, 김포공항은 국내선이나 아니면 일본과 뭐 중국과 중국 지역 대만 쪽을 이제 가까운 데로 운항하는 이제 그런 이제 <clears throat> 위치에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많은 외국인들이 이제 인천공항에서 한국으로 이제 왔어요. 이제 여행하려고 여행을 딱 했는데 이제 아, 내가 진짜 주변에 뭐 어디 괜찮을 만한 데가 없어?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, 그죠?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제 바로 여기가 이제 바로 마곡 주변입니다. 마곡은 여기 비즈니스도 있고 컨벤션도 있고, 듣자 하니까 여기도 이제 결국은 그 LG그룹 사무실도 요 동네에 있네요, 그죠? 여기가 이제 그 매우 이제 가장 hot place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널리 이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기회를 마련하게 됐고요. 와, 여기 보니까 LG 사이언스 파크, 대충 여기가 어딘지 알 것 같으네요. 여기가 바로 그 핫한 place 마곡 나루역 주변인 거 이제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좀만 더 이제 가다 보면 양촌향교가 나오고, 그리고 외국인들 중에서 만약에 제주도를 여행하실 거면은 김포공항에서 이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동네는 도시 자체가 이제 굉장히 편하네요. 전철만 타고 다니다 보면은 이제 바로 서울 대표 hot place 경복궁도 얼마든지 갈 수 있고 이렇게 되겠죠. 요 전철역 근방에 바로 이 호텔이 있습니다. 어떠실까요? 이 호텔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좀 머물기에 이제 가장 좋은 호텔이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하네요. 자, 이제 제가 이제 한국말로 이제 호텔 소개에 대해서 한국말로 말씀드렸고요. 자, 이 채널 끝나고 나면은 이제 영어로 뭐 외국인한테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